아침 7시 걸으려고 나왔습니다. 내일이면 드디어 하와이 호놀룰루에 도착하게 됩니다. 벌써부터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자꾸지도 하고 그러고 있네요.
멀리 우리 일행들이 아침 운동하는 우리 일행들이 나와서 손을 흔들고 있습니다. 날씨는 굉장히 좋고요. 일출이 아주 멋집니다. 모두들 아침이면은 일찍들 일어나서 이 갑판 위를 한 400-500m 되는 것 같으네요. 그것을 한 네다섯 바퀴씩 돌고 그리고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헬스장입니다, 여기는. 오,
헬스장 있는 이곳은 맨 앞에 배 선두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돌 때면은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
와, 굿모닝입니다. 아니 근데 아침서부터 여자 셋을 줄줄 쫓아다니고 난리야. <laughs>
알아, 알아, 걸어가. 이거 다 영상 찍게. 너무 멋지다.
와, 찬란한 해가 떴습니다. 아침 식사들 하고 있습니다.
아침 운동을 마치면은 이제 뷔페에 가서 식사를 가져다가 먹죠. 근데 맨 처음에는 굉장히 많이 먹었는데요.
풍성합니다.
살찐 사람들 많이 보고 또 서로들 자기가 살찐 것을 느끼니까는 이제는 먹는 것에 대해서 조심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살이 찐 것 같아 갖고 헬스장에 와서 지금 1시간 정도 운동을 하고 가려고 이곳 헬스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곳은 아침 맨 앞에 있는 그런 수영장인데요. 이곳 크루즈에서 제일 큰 수영장입니다. 국제 규격까지는 안 되지만은 그래도 물이 굉장히 깊어가지고요. 수영은 할만합니다.
밑에서 다 들었겠는데.
오늘은 이곳에서 한국 사람을 만났어요. 이곳 직원인데요. 피아니스트입니다.
강안나 씨라고 이곳에서 피아노를 치고 계시는 여성분인데, 그 여성분이 오늘 이곳에서 독주회를 한다고 그래가지고 모두들 모여서 피아노 독주회를 들으러 왔습니다. 지금 만나는 여성분인데, 가끔 만나서 저희들한테 좋은 영향을 많이 주고 있는 그런 분입니다.
아이.
이곳은 앞쪽에 있는 실내 수영장입니다. 근데 이곳 들어오면은 클로락스 냄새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이곳에서 수영하는 것은 좀 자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점심 식사를 하러 다시 또 뷔페로 왔습니다. 뭐 하루하루가 금방 가는 것 같아요. 아침 먹으면은 바로 점심 먹고, 또 점심 먹으면 또 바로 저녁을 먹어야 되고, 크루즈 안에서의 생활이 진짜 하루하루가 금방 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벌써 6일째 이 크루즈 안에서 땅을 한 번도 밟아보지 못하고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매일 저녁 우리들이 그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디너를 먹여주는 그런 디너 레스토랑인데요. 물론 다른 곳입니다. 2층에 있는데 저희들만 이렇게 모여가지고 여기서 또 성찬, 진성찬이죠. 저녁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후식까지 계속 아주 근사하게 나오는 그런 아주 훌륭한 식사 장소입니다.
내일은 드디어 6일 동안의 선상 생활을 끝내고 육지를 밟는 그런 날입니다. 하와이의 호놀룰루에 도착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기대하세요.